네, 반갑습니다. 장종료 시장점검입니다. 코스피 지수 계속 약세였고 2600선 위에서 부담을 느끼는 부분들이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지금 이제 시장에서 본질적인 부분으로 들어가야 되는데, 지금까지 약세장이었던 가장 큰 이유가 금리 인상 때문이었고, 금리 인상. 그러면 앞으로 미국 금리 인하를 할 때까지 시장이 나쁠 것이냐, 아니면 한국은행이 먼저 금리 인하를 하면 거기에 보조를 맞출 것이냐가 관건인데, 지금 미국하고 금융 통화 정책이 다른 국가가 중국하고 일본인데, 일본은 지금 거의 역대 최고를 향해서 가고 있고 중국도 나쁘지 않습니다. 그래서 한국은행이 금리 인하만 해도 우리 증시가 훨씬 더 좋아질 것이다. 이런 전제를 갖고 지금 물가 동향을 살펴보는 게 본질적인 부분에서 가장 우선적인 접근인데, 지금 물가를 좌우하는 부분에서 크게 영향을 주는 게 수입 물가하고 관련된 원달러 환율입니다. 원달러 환율이 올 초 이후에 또 워낙 강세로 가고 있는데, 이 시점보다는 그렇게 좋지는 않지만 환율 측면에서 보면 원화 강세가 굉장히 독이 되는 상황입니다. 무역 적자가 나고 있기 때문에 원화 강세는 수입 물가를 낮추고 수출의 어떤 가격 경쟁력을 떨어뜨리는 그런 역할을 하고, 물론 이제 옛날에 비해서 현지 조달에 대한 어떤 그리고 글로벌 아웃소싱을 하면서 환율에 대한 영향이 옛날보다는 떨어지긴 했지만 여전히 수출주들은 환율의 영향을 크게 받는다. 채산성에서 크게 받을 수밖에 없다. 그리고 주식시장도 환율 영향을 굉장히 크게 받는다. 이런 부분들을 종합해서 봤을 때 지금의 환율 동향이 단기적으로 좋지만 중장기적으로 더욱더 코스피의 체력을 떨어뜨릴 수 있는 역할을 하게 된다. 이렇게 보는 게 적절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코로나19 이후에 원달러 환율이 1000원대 초반까지 떨어졌고 절상이 됐습니다. 이때 달러를 살포하던 시기였고, 미국이 금리 인상을 하니까 달러 강세로 돌아서면서 이제 원달러 환율이 약세가 됐고, 지금은 이제 그 중간점을 찾아가고 있는데, 원화가 먼저 이제 그러니까 한국은행이 먼저 기준금리 인하를 할 것이고 미국이 그 다음에 할 것이기 때문에 원달러 환율이 여기서 추가로 절상될 가능성이 크지 않다, 더 떨어질 가능성이 크지 않다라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즉 외국인 투자자들 입장에서는 환차익을 기대하기는 어렵다, 단기 관점에서. 그래서 우리 시장의 매력이 외국인 투자자들이 봤을 때 그다지 높지 않다라고 보는 게 적절할 것 같습니다. 즉 외국인의 현물 매수가 앞으로 시들할 가능성이 높다. 그럼 지금까지 1월부터 보면, 1월부터 이 동향들을 보면 이 외국인 투자자들이 누적으로 누적으로 보면 외국인 투자자들이 그동안 계속 매수 일변도였습니다. 그래서 순매수 규모가 13조 원대까지 높아졌다가 지금 유지를 하고 있는데, 이 유지를 하는 부분이 당분간 이어질 것이다. 개인 투자자들이 그동안 어마어마하게 샀다가 지금 팔고 있는데, 참 안타까운 부분은 보시면 개인 투자자들이 1월 1일부터, 이게 그 6월 달부터로 잡혀 있는데 이걸 좀 당겨가지고 당겨서 보면 개인 투자자들 지수가 한창 높을 때 거의 70조 가까이 샀었습니다. 지수가 좋을 때 70조를 사고, 뭐 그 같은 개인이 아닐 수도 있지만, 2022년에도 또 샀습니다. 그래서 합쳐서 거의 80조를 샀다가 시장이 이제 꼬부라지니까 이제 팔고 있다라는 거. 위에서 사고 밑에서 팔고 참 안타까운 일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고, 같은 개인은 아니겠지만. 네, 그리고 지금 동향이 이제 거의 전반적으로 다 순환매가 돌았기 때문에 지수가 올라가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부담을 느끼는, 그런 자리는 분명합니다. 네, 그리고 영향을 줄 수 있는 유가를 보면 국제유가가 매우 저렴합니다. 세금 혜택을 줄였음에도 불구하고 가격이 그대로입니다. 네, 그리고 감산 합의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안 올라갑니다. 이건 물가에 굉장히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는 부분이라서 원화 강세로 인해서 수입 물가가 낮아지는 거 하나, 그리고 국제유가가 안정이 되는 거 하나, 이 두 가지만 하더라도 한국 물가 상승률이 1%대로 떨어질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그리고 장기적으로 잠재 성장률이 낮기 때문에 물가 상승률은 제자리를 향해 갈 가능성이 크고, 그러면 제로 금리로 가야 됩니다. 지금 부동산 동향을 보면 그 부동산 저점이 이제 12월, 1월에 찍었는데, 이 시점에서 앞으로 부동산이 완만하게 회복될 것이다, 아니면 단기 바닥은 쳤다, 앞으로 반등하고 떨어질지 추가로 회복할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단기 바닥을 쳤다, 이런 분석을 내놓은 <laughs> 전문가가 단 한 명도 없습니다. 그리고 논리라는 게 과거에 부동산 약세장이 5에서 7년 정도 됐으니까 이 순환주기로 해서 이번에도 단기간에 끝나지 않을 것이다. 이게 단 한 번 있었던 일입니다. 이걸 가지고 그대로 적용한다는 게 얼마나 근거로 보면 참 안타까운 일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데, 한국 드라마들 보면 전부 우연적인 요인들이 어마어마하게 돼 있습니다. 누가 엿듣는다든지 훔쳐본다든지 이런 게 없으면 그게 전개가 안 되는. 마찬가지로 이 전문가들의 어떤 근거라고 하는 부분들은 이 드라마에서 우연적인 요인처럼 거의 뭐 근거라고 받아들일 수 없는 걸 근거로 내세우고 있습니다. 옛날에 그랬으니까. 단 한 번. 근데 그때 특수성을 감안을 해야 되는데 2007년에 부동산이 꺾이고 나서 2016년에 바닥을 쳤다라는, 그 10년 정도 약세였다. 근데 이 10년 정도 약세라는 부분에서 보면 금융위기라는 아주 특수한 일이 있었고, 금융위기. 그리고 2022년에 유럽발 또 재정위기가 있었습니다. 여기에 뭐 세월호, 코로나, 아니 메르스 등등 계속 이슈가 있고, 그리고 이 시기에 보면 기준금리가 그래도 2%는 됐습니다. 2% 이상이었고. 자, 이때 환경하고 지금 기준금리가 3.5%이긴 한데 우리가 이미 0.5%를 맛을 본 상황에서 다시 0.5%로 갈 것이란 기대를 갖고 있는데, 요런 거하고 같이 움직인다, 단순히 과거에 그 정도 약세였다 라는 것만으로 그게 근거가 된다라고 보기는 매우 어렵기 때문에 참, 그래서 맞춘 사람들도 없고 맞출 사람들도 없고 저도 마찬가지일 거고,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그냥 필요하면 사시고 필요 없으면 전세로 또 월세로 사시고 뭐 이렇게 가는 게 맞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그래서 유동성이 풀렸던 어떤 시점, 기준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 국제유가로 인한 물가 안정 같은 거, 이런 부분들이 이제 통틀어서 우리 증시에 좀 긍정적인 영향을 줄 것이다. 금리 인하를 할 것이고, 그게 이제 부동산을 더 자극을 하는 부분이 아니냐라고 봤을 때 상대적인 또 박탈감 정도는 감안을 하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댓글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네. 이번 슈퍼 엘니뇨로 폭우보다는 제가 비슷한 기상 자료들을 찾아봤는데, 폭염은 맞고, 보통 슈퍼 엘니뇨 때 한국 같은 경우는 강수량이 많이 떨어집니다. 그래서 그때가 언제냐면 2015년인데 이때를 보면 장마도 오는 둥 마는 둥 하고 끝나버렸습니다. 예, 그래서 비슷한 경우를 생각하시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서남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뭐 모르는 상태로 같이 살펴보는 거라서 좀 크게 도움이 안 될 수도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제 이게 뭐 정책이 바뀌었나 봅니다. 이렇게 예. 닉네임이 안 나오고. 아, 축하드립니다. 예, 감사합니다. 현대글로비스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댓글 확인 후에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서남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서남 주가. 일단 그러면 자본 잠식 이런 걸 걱정하시니까 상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서남의 최대주주 어플라이드 머티리얼즈 코리아, <laughs> 이상한 이름 많이 들어가 있는데 보통 이름이 길면 이상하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BA 파트너스, 이거 양쪽에서는 24% 정도 지분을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 최대주주 치고는 조금 낮은 지분율이지만 아주 그 회사의 이익하고 최대 주주의 이익하고 반할 정도의 아주 압도적인 또 압도적으로 지분이 적고 그러진 않으니까. 예, 일단 보시면 예, 순자산이 78억밖에 안 됩니다. 자, 그러면 이 이상이 있는 건 분명히 맞습니다. 그럼 이 78억이 뭔지를 봐야 되는데, 자산을 보면 예, 재고가 33억, 재고는 안 팔리면 끝이니까 금융자산 25억, 현금 17억. 이 유형자산 뭐 공장 같은데 이거 하고, 이 현금성 자산은 조금 있습니다. 장기금융자산 그리고 현금 17억, 34억에 유동금융자산. 그래서 현금은 한 60억 정도 되는 상태고, 네, 뭐 전반적으로 형편이 없다, 이렇게 정의를 내릴 수가 있겠습니다. 근데 항상 그렇지만 이런 개특 같은 종목들이 잘 올라가더라. 또 올라가고 있습니다. 거래량 터뜨려 가지고. 왜 올라가느냐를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 이런 내용들이 있습니다. 조금 증가했네? 그 왜 증가했는지를 보면 또 임원 추가나 뭐 이런 거 아닐까 싶습니다.
세부 변동. 오, 임원 추가가 아니라 장내에서 매도하고 매수가 아니네. 특별관계 해소도 하고, 매수 선택권. 예. 매수 선택권이고 팔 거 팔고 <laughs> 전반적으로 좋은 건 아닌 것 같습니다. 예. 어쨌든 지분이 늘었습니다. 예, 지분이 1% 정도 늘었는데 그 주식 매수 선택권 행사했다. 그럼 얘들이 왜 선택권을 행사했느냐? 또 요렇게 가야 되는데, 서남이 볼 게 있느냐라고 했을 때, 예, 초전도 관련주로 이렇게 있는데, 그 초전도 선재 이런 거를 만들어 가지고 만약에 보급에 성공한다면 어떤 1억짜리 회사든 10억짜리 회사든 조 단위를 찍을 겁니다. 예, 그 정도로 엄청난 기술인데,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못하고 있는 부분들, 예, 내부자 주요 주주였던 현대엘리베이가 지분 처분했다. 예, 그러면 그것도 한번 보겠습니다. 예, 과거에 이제 현대엘리베이가 서남 지분을 늘렸다는 뉴스도 있고, 의학연구소하고 계약을 체결도 하고, 초전도 선재도 공급하고, 네, 그 정도입니다. 팔았다는 얘기는 없는 것 같은데. 예. 그럼 공시를 찾아보면, 자, 이렇게 이제 찾는 법을 보여드리는 게 여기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찾아서 확인을 합니다. 7%에서 5.3%가 됐다. 근데 왜 공시 안 나오지? 없는데? 예, 왜 안 나오는지는 모르겠지만 아직 5% 정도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세부 변동을 보면, 예? 세부 변동을 보면 장내 매도를 했습니다. 현대투자파트, 얘네들이 관계자로 이렇게 해서 증감이 있고 3,000원대에 처분했습니다. 지금 주가가 3,000원대입니다. 자, 그리고 전환 청구권 행사도 있었습니다. 6월 8일에. 그러면 보통 청구권이 뒤에 언제 나오냐면 상장 예정일이 6월 23일이 됩니다. 아직까지 상장을 안 했고 전환가액은 2,392원이다. 그러면 이거 털다라고 했을 때 이게 또 두 가지 관점이 나오는데, 털게 놔둘 것이냐 아니 털려면 주가를 올려야 되지 않겠냐, 이런 관점 하나하고, 털면 내려가지 않냐, 이 관점인데, 요 회사의 전망이란 게 없기 때문에 지금 매출이 뭐 거의 안 나오고 있어가지고, 매출 합쳐서 뭐 작년에 2021년에는 11억 뭐 이렇게 났으니까 매출 자체가 없어서 전망을 할 수가 없습니다. 예. 그렇지만 이제 개특가산 <laughs> 종목들이 잘 오른다. 그래서 12% 먹으려면 이걸 좀 올려서 뭔가 하지 않겠냐, 이런 두 가지 관점이 있는데, 아니 팔면 내릴 건데 하는 거. 당장은 매도 거래량이 없기 때문에 한 번 더 올리는 쪽으로 보시는 게 적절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그래서 이거는 뭐 다른 거 볼 거 하나도 없습니다. 자본 잠식 문제로 상장 폐지 가능성이 있고, 당연히 회사 실적 적자, 지분도 팔고 나갔고, 그리고 전환청구권 행사로 앞으로 주식 수가 늘어날 거고, 사실 보유해야 될 이유를 전혀 모르겠습니다. 예, 저 같으면 팔 것 같은데 팔면 또 날아가니까. <laughs> 아무튼 되게 나쁘다라는 거. 예, 그리고 현대글로비스입니다. 현대글로비스가 최근에 이제 좋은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제가 예전부터 말씀드리는 게 뭐냐면, 현대글로비스가 원래 고평가, 그것도 아주 심한 고평가 종목이었는데 그동안 계속 실적을 만들어 오면서 순자산이 이제 7조 원을 돌파해서 시가총액하고 큰 차이가 없습니다. 예, 그리고 두 번째가 이제 보시면 현대글로비스가 매출이 아주 급증을 하고 있습니다. 16조 원 하다가 26조 원 하고, 그 전에 보면 코로나 때 위축됐다가 크게 늘어난 걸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매출이 이렇게 늘어나니까 당연히 영업이익도 늘어날 거고, 그래서 꾸준히 4천억대 영업이익을 내고 있는데, 그런데 주가가 안 올라가던 상황이었고, 최근에 이제 주가가 반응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대글로비스 주가가 단기적으로 급등을 할 것이냐, 이게 중요 포인트고, 급등을 하지 않더라도 <clears throat> 지금 상태에서는 아주 매력적인 저평가다. 그래서 조정마다 사는 게 맞을 거다. 이런 관점에서 쳐다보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15, 근데 4년째 보유 중이시니까 본전 넘어가면 일단 반은 줄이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야 심리적으로 나머지 반이라도 제대로 먹을 수가 있으니까. 그러면 못 먹고 떨어지면 어떻게 되느냐? 이 구조를 설명을 드리면, 이제 현대글로비스 19만 5천 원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추가 상승한다. 남은 절반으로 수익을 내는 거고, 떨어진다. 남은 절반으로 다시 재매수를 하는 겁니다. 네, 그래서 어떤 경우든 현대글로비스에 대한 접근은 좋다. 이렇게 정리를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종목으로 가서 <clears throat> 어제 말씀드린 인공강우 관련주가 이 태경케미칼입니다. 어제 말씀드린 게 아니라 여기 시황에 이제 인공강우 관련주를 쓰고 태경케미컬 있는데 6% 올랐습니다. 야, 이거 제가 말을 해서 오른 건지 아니면 우연히 오른 건지, <clears throat> 그것도 아니면 아무것도 아닌 건지 모르지만 일단 저하고는 관계가 없는 것 같습니다. 프로그램이고 기관 투자자니까 타이밍이 그 타이밍에 오른 것 같은데, 그 관점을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예전에 이제 미국이 이 전력 사용량이 급증하다 보니까 발전소 설비 투자가 그걸 못 쫓아가는 상황이 발생을 합니다. 그래서 절전 전구를 70만 개를 공급을 해서 전기 사용량을 줄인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마찬가지 개념인데 앞으로 전기 생산량을 아무리 늘려도 수요가 계속 늘 거기 때문에 부족할 수밖에 없고, 그랬을 때 지금 기존에 있는 설비를 늘리지 않고 어떻게 하면 발전량을 늘릴 수 있을 것이냐. 원전 같은 경우는 100% 가동하면 되는 거고, 그 외에는 사실 태양광만큼 여지가 큰 게 없는 겁니다. 인공 강우 기술만 잘 개발해서 <clears throat> 흐린 날을 없애버리면 됩니다. 비 밤에만 뿌릴 수 있게 이렇게 잘 조절만 하면 지금 태양광 발전 전체에서 발전량이 한 33% 정도 늘어날 거고, 에너지가 나지 않는 국가에서 그렇게 에너지를 직접 공수를 한다는 거, 그것만 해도 굉장히 큰 부분이다 보니까 긍정적인데, 그래서 인공강우 관련주로 주목해야 될 필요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린 겁니다. 네, 그리고 원익QnC라는 종목인데, 이 종목이 보시면 어쨌든 지금 시장 대비해서 좋지 못한 모습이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이 중간값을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이 원익QnC 같은 경우는 회사의 어떤 상태가 굉장히 좋습니다. 이익이 폭증을 하고 있고, 매출도 늘고 있고, 자산도 늘고 있고, 시가총액이 거기에 걸맞게 실적에 걸맞는 수준으로 유지를 하고 있는데, 이 회사 같은 경우는, 이 원익QnC 같은 경우는 반도체 및 디스플레이 제조에 사용하는 어떤 석영 제품, 산업용 세라믹 이런 거를 만듭니다. 그러니까 지금 반도체가 핫하다 보니까 거기에 편승해서 약간 분위기를 탈 가능성이 존재를 한다. 그럼 분위기를 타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우리가 일단 물려 있으니까 이건 팔아야 됩니다. 자, 그러면 이 원익QnC도 그렇고 한번 이 보유한 종목들 중에서 정말 이제 대응의 어떤 필요성이 있는 거, 어떤 게 대응의 필요성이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자, 앞으로 뭐 저기 <laughs> 뭐지? <laughs> 태양광, 인공강우 이거 관련해서 아까 말씀드린 종목과, 네, 그리고 그 반도체가 흥하니까 거기에 따른 어떤 관련주들이 또 준동하는 부분들이 있고, 그리고 그 외에 뭐가 있을 것이냐라는, 예, 그런 관점에서 시장에 접근을 해야 되는데, 뭐 그 앞으로 가다 보면 뭐 농업도 있을 거고, 예, 앞으로 가다 보면 또 이 전기 가스에 대한 민영화가 있을 수 있고, 뭐 등등의 다양한 변수들, 예, 어떤 계기들이 존재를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보시면 뭐 어떤 생각이 스쳤을 때 바로바로 기록을 해 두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인공강우 관련해서 생각을 해본 게 아주 오래전인데 까먹고 있다가, 예, 또 불현듯 생각나가지고 말씀을 드렸고, 뭐 다행히 이제 말씀드리고 아무 저랑 관계가 없지만, 예, 이런 식으로 주가가 올라주면 기분이 좋습니다. 예, 그래서 그리고 기관 외국인 쌍끌이에다가, 예, 아직도 저평가 상태고, 예, 그래서 장점이 많은 종목이다, 이렇게 정리를 할 수 있고, 예, 곡물 가격 관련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아마 대한제분이 그 수혜를 아주 톡톡히 받게 될 것인데 그 전까지는 조금의 고통이 있어야 되고, 예, 그리고 요 흐름 자체도 큰 틀에서 박스권 흐름입니다. 그럼 치고 나갈 만한 모멘텀이 있어야 되는데 그 모멘텀이 있느냐라는 관점에서 보면 조금, 예, 시간이 더 필요하다. 다만 곡물 가격에 따른 어떤 반응은 반드시 있을 것이다. 그때 좋은 가격에 정리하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제가 다른 업무로 인해서 조금 소홀했는데, 빨리 이런 거 저런 거 다 끝나서 이거 <laughs> 주식만 보고 싶고 주식만 얘기하고 싶고, 예, 그런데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예, 장 종료 후 시장 점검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